아빠 왜?
혜량이야 해야지. 다시 쳐봐. 쳐봐. 아, 똑바로 해야지.
여기 여기.
거기서? 거기서 쳐봐. 아빠 여기서 받을게.
아,
아빠께 쳐야지. 아빠 여기 있잖아. 다시. <laughs> 아, 뭐해.
아빠 어떻게 하는 거야?
자, 아빠가 칠게. 가. 자, 걸로 갈 거야. 아빠 친다.
어?
자, 오, 됐어.
됐다. <laughs> 아빠 대겨.
다시 쳐.
어. 그 아까 그거 치마 본 것처럼 해야지.
어, 알았어. 다시 친다. 자,
아, 뭐야?
혜량이야.
아니.
거기서 쳐.
아, 나 이렇게 했다.
다시 쳐야지.
아니. 아니 이렇게.
다시 한 번만 친다.
아, 그러면 아빠가 쳐야지.
알았어, 간다. 자, 오!